오케이? 얘가 지금 얼마? 4분의 1, 4분의 2, 4분의 1이죠? 다 합치면 합 얼마 나와야 돼? 항상 확률의 총합은 1이어야 되겠지? 맞아요? 네? 요런 관계로 정리해 놓은 거를 이제 확률분포표라고 말하는 거야. 되나? 어우, 더워. 그럼 우리는 뭐만 잘 그리면 되냐? 확률분포표만 잘 그리면 문제는 끝나. 괜찮나요? 좋아. 자, 거기에서 이와 같이 확률 변수 x가 가지는 유한개이거나 자연수처럼 셀 수 있을 때 확률 변수 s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한다. 이산이라는 게 뭐냐면 떨어져 있는 수야. 이산가족 할 때 이산이거든. 떨어져 있는 변수라고 보시면 돼요. 셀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너무 많은 걸 얘기하면 오히려 헷갈릴까? 지금 괜찮지? 지금 나쁘지 않아? 어차피 나중에 다 해야 되니까. 이산 확률 변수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셀 수 있다. 예를 들어서 확률을 구하는데 그 확률 변수 x가 보통 확률 변수 그냥 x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확률 변수에 대응되는 x의 값들이 셀 수가 있으면 이산 확률 변수라는 얘기야. 셀 수 없는 경우는 뭐냐 그래서 셀 수 있는 것의 예시는 주사위 같은 거 있죠. 주사위를 던져 나오는 눈의 수. 나오는 눈의 수. 그럼 뭐야? 1에서 6까지 자연수밖에 없지. 딱 6개. 이렇게 유한개죠. 근데 만약에 내가 배차 간격이 10분인 버스를 기다리는, 그지? 기다리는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 그럼 내가 방금
대체
야, 이 나중에 또 나온다고. 예를 들어 배차 간격 10분짜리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 얘를 지금 확률 변수로 보자고 하면 이거는 떨어져 있는 거야? 시간이라는 건? 1초 다음에 1.1초? 그지? 1.1초도 아니지 사실. 1.000009 해가지고 연속적으로 들어가지.
네.
그죠? 그래서 걔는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하고 따로 또 다룰 거야.
어,
왜냐? 내가 10분 동안에 0.1초를 기다릴 확률, 0.2초를 기다릴 확률, 0.3초를 기다릴 확률. 이것도 이산이지 사실은.
네.
이렇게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각 경우에 대해서 숫자가 연속적으로 되면 연속 확률 변수인 거고 얘처럼 1, 2, 3, 4, 5, 6 실수 체계에서 끊어지면 뭐야? 이산 확률 변수라는 얘기야. 우리가 주력으로 그동안 통계에서 다뤘던 게 뭐야? 중등까지 그러면 이산인 거지.
이상.
그러니까 이산 확률 변수는 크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하던 거. 오케이? 횟수로 지정이 되는 그 확률들 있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음, 네.
됨?
한 번씩은 다 읽어보면 좋긴 하겠어, 여기는. 144페이지도 봐봐요. 거기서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 x를 가질 확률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는 얘기야. 확률 변수 x가 0을 가질 확률이 4분의 1. 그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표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확률 변수 x가 1이 될 확률이 4분의 2인 거죠? 그지? 확률 변수 x가 2가 될 확률이 4분의 1인 거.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냥 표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확률 분포 표고 확률 질량 함수라는 게 또 따로 있어. 확률 질량 함수. 얘는 질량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 얘 이렇게 질량이라는 말이 있으면 그냥 이산이야, 이산. 셀 수 있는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뒤에 보시면 그 9단원 넘어가면 연속을 다룰 거기 때문에 연속 확률을 다룰 때는 거기서 뭐라고 하냐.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연속 확률 변수. 아니, 함수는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불러, 그때는. 오케이? 밀도라는 말이 들어가면 연속인 거고. 근데 크게 중요하지 않아. 너네 보면 어차피 밀도 함수 나올 때는 함수 그래프를 다 줄 거야. 왜? 우리가 모든 점들 실수에 대해서 다 찾을 수는 없겠지. 그지? 그러니까 연속인 그래프를 걔는 주는 거고 얘는 직접 표를 만들게끔 나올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어. 이산은 표를 작성할 수 있고, 오케이? 연속은 다 줘. 오케이? 그것만 차이야. 왜? 연속은 우리가 찾을 수가 없어. 그렇잖아. 그지? 자, 그래서 계산을 하는 거는 이제 이산에서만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질량 함수 관계는 이제 관계식으로 나타내는 거지. 그지? 관계식으로 나타낼 거니까 x에 따라서 이제 바뀔 건데, 예를 들어서 x의 값이 0이나 2가 나오면 어떻게? 4분의 1로 가는 거죠? 그치? X의 값이 1이면 어떻게 돼요? 4분의 2로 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표기하는 걸 그냥 질량함수라고 하는 거야. 됨? 함수 표기 방식이고 표 표기 방식인데 표가 쉬워. 돼? 그 내용이 144페이지에 있어요. 크게 어려울 거는 없고요. 그냥 알고만 있으면 돼. 돼? 좋아.
어떤 시행을 실수에 대응시키는 것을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고, 그 확률 변수를 확률에 대응시키는 거는 확률 분포라고 하는 거고, 그럼 뭐야? x값에 따른 누구 확률표를 나타내면 확률 분포를 보여주는 거지. 확률 분포표가 되는 거고. 그죠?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 보기 1번 볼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이렇게 확률 변수를 다 정해줘요. 어떤 관계로 대응할지를. 그럼 뭐야? 나오는 눈의 수는 뭐뭐뭐밖에 없으니까. 주사위 하나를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는 1, 2, 3, 4, 5, 6밖에 없죠? 그 합계. 그랬을 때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라는 얘기는 확률 분포 표 만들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돼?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이지? 합계 1. 이렇게 그려주면 끝나는 거야. 돼? 그 다음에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함수는 어떻게? 이 확률은 x에 따라 결정이 되지. 그지? 근데 다 뭐야? 다 뭐야? 결과물이 다 뭐야? 6분의 1이잖아. 관계식 세우는 건데 x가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6분의 1인 결과를 내는 거지. 거기에서 그 x는 1, 2, 3, 4, 5, 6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나타내는 게 함수. 관계를 보이는 게 함수, 표로 보여주는 거 그냥 분포표. 되지? 저거 보기 2번은 아까 다 했어요. <coughs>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확률 질량 함수의 성질 기본만 먼저 하면 이게 확률에 대응시키는 거잖아. 그 결과물을 PI라고 놓는다고 하면 확률은 당연히 어느 범위 내에 있죠?
0,
0 이상 1 이하 범위 안에 있는 거지. 그죠? 당연한 성질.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하나의 시행에서 확률의 총합은 얼마니까? 확률의 총합식이죠. 확률의 총합은 뭐야? 1이 되는 거지. 그죠? 그 다음 3번. 3번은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다루는 거 무슨 확률이라고? 이산이야, 이산. 그지? 서로 다른 이지. 그러니까. 그죠? 떨어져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구간 내에 있는 애들의 확률을 구하고 싶다는 얘기는 뭐가 돼? i번에서 j번까지의 확률들의 합을, 전체 확률들의 합을 구해야 범위 내에 있는 확률 나오는 거지. 헷갈리나 이렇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이 문제에서 확률 변수가 1 이상, 주사위의 눈이 1 이상 3 이하가 나올 확률이라고 해. 그럼 얼마야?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1 이상 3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2분의 1인 거지.
2분의
그 말을 이렇게 쓰는 거라고. 그지? 주사위 던지기 시행에서, 맞아? 주사위의 눈이 1 이상 3 이하가 나올 확률. 그럼 2분의 1이지. 그게 실질적으로 1 나올 확률 2분의 1. 아, 6분의 1. 2 나올 확률 6분의 1. 3 나올 확률 6분의 1인 거지. 그죠? 맞아? 확률의 덧셈인 거라고. 그러니까 2, 3 확률에서 얼마 이상 얼마 이하로 잡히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돼? 그 각각각의 뭘 구하면 되는 거야? 각각의 확률의 합을 구하면 되는 거지. 덧셈 정리랑 똑같은 거야. 왜?
오,
1이 나올 때 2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시그마 뭐 K가 I부터 J까지 PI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각각의 확률의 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되나요? 그 얘기가 지금 3번에 있는 거. 나쁘지 않지 지금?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자. 문제는 굉장히 쉬워.
네.
이따가 한번 싹 정리해줄게.
아, 약발이 너무 떨어지는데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몇 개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약발 떨어지고.
참, 중독자 될 것 같아요.
어.
다 먹어도 돼.
아니, 나,
하나 먹어, 하나.
아니, 나 두 개. 안 좋은데 왜?
아니, 나 세 개 먹어.
아니,
왜?
왜 졸립지?
하나, 응.
자, 주머니에 흰 공 3개, 붉은 공 2개가 들어있다. 이게 어떤 시행인 거고요. 그 시행에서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이런 시행에서 붉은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이 얘기지. 그럼 붉은 공의 개수잖아. 개수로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 몇 개?
불도피.
0개, 1개, 2개.
그렇지. 0개 나오던지 붉은 공이 2개까지밖에 없으니까 1개 나오던지 2개 나오는 게 지금 확률 변수로 들어가는 거죠. 확률 변수 값으로 들어가는 거야. 돼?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네.
그러면 확률 분포를 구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표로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어떻게 돼? 흰 공 3개, 붉은 공 2개가 있어. 임의로 2개의 공을 꺼내려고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 계산하려면 어떻게? 5개 중에서 2개, 이거 여기다 볼게요.
C.
5개 중에서 2개 꺼내는 거지?
네.
근데 너만 몇 개 나와? 흰 공만 2개 나오면 되는 거죠?
나만.
30.
그치? 3C2가 되는 거지. 흰 공이 3개, 붉은 공이 2개 있는 거에서 2개를 꺼낼 때, 그쵸? 2개 동시에 꺼낼 때 이렇게 되는 거지? 2개 동시에 꺼낼 때 그게 뭐일? 붉은 공일 확률. <laughs> 붉은 공이 나올 붉은 공의 개수. 붉은 공 개수. 얘를 확률 변수 x로 하자. 이 얘기니까. 되죠?
네.
이게 계산하면 얼마냐? 5, 4, 3, 2, 20분의 6이니까 10분의 3인가요? 이렇게 쓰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두 번째 얘 붉은 공이 하나 나오려면 5개 중에서 2개를 꺼낼 때 어떻게 돼? 흰 공 하나, 붉은 공 하나 나와야 되는 거죠.
네.
두 개는 다 꺼내는 거니까. 그치? 그럼 너는 10분의 3이 6이니까 또 얼마야?
5분의 3.
얘는 그냥 이 통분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쓸게요. 10분의 6이라고.
네.
그 다음에 두 개 나오는 것도 봐야 되죠. 두 개. 5C 2분의 너는 그럼 뭐야? 2C 2죠?
네.
그지? 여기. 그래서 얘는 또 얼마야? 10분의 1이네. 10분의 1. 다 합치면 얼마?
5분의 9.
2?
10, 10, 10.
1. 그지? 됐어? 이게 지금 1번의 답인 거야. 이해가지?
네.
그 다음 2번. 2번은 이제 얘를 해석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X가 1 이상. 그럼 뭐야? 붉은 공이 1 이상 나올 확률이라는 얘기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한 개 또는 두 개짜리만 뭐 하면 돼? 더하면 끝난다는 얘기죠. 이해가요?
네.
되지? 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 의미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치? 맞아? 요거 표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대응관계 체크할 수 있으면 돼. 유제 8-4 바로 풀어보자. 의미하고 해.
맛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저도 미쳤나봐요.
맛있다고?
이게 달아요.
이게 단데요?
맛있다.
왜 이렇게 다네요?
왜 이렇게 다냐? 아, 맛있는데.
전 그 얘기하려고.
더 하면 머리가 아플까?
연기 없어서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어? 한 게 없긴 해.
그니까요.
뭐라요, 그거.
근데 이 수식을 익숙해지게 하는 게 일단 나의 목표치였기 때문에
그쵸.
일단 익숙해지도록 하자.
확률분포는 표 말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확률 분포를 구하라. 여기 함수로 나타내셔도 되는데 표가 쉬워.
쉽잖아 이거.
한눈에 보기가 좋기 때문에.
네, 존나 쉽.
표에 익숙해지시면 돼요.
그냥 말해도 돼? 응.
세 개만 더 찍으면 뻥 돌 수 있을 것 같아.
맛있다. 그, 그렇지 않아. 치워.
8, 7, 4, 7, 28, 16,
잘 치웠네. 이거 같은데. 이 시어가 있으니.
1, 2야.
넌 너하고 할 거 있어. 그거 너하고 할 거 있어.
응.
좀 넌 원대한 꿈을 세웠어.
그러시던가.
별로 안 할 것 같기도 해.
뭐가 그렇게 재밌냐?
네?
재밌어요?
왜 이렇게 웃고 있어?
뭐 선생님 재밌으신 거 뭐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신혼
왜, 아무 생각 없.
많이 이상하잖아.
네. 맛있어서.
알아서 해.
아,
<laughs> 자, 다 했죠? 이거 확인되지?
아니.
10개 중에서 불량품 2개 포함한다고 했을 때 뭐라고?
그냥 재밌었어요.
임의로 2개의 제품을 동시에 뽑는 시행에서 거기에서 누구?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로 하자. 그럼 가능한 확률 변수의 값이 0, 1, 2가 되는 거죠. 그럼 10개 중에서 0개 나올 때 한 개 나올 때, 두 개 나올 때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고 확률의 합은 1 나와야 되는 거고. 그지? 그럼 불량품이 1 이하가 나오도록 하는 확률은 0일 때랑 1일 때의 합으로 보면 되는 거지.
0이에요.
계산 가능하죠?
네.
말로 나오던 게 좀 수식 처리가 이제 될 거다. 그 얘기고요. 그럼 오늘 한 거 정리만 할게요.
10분 쉴게.
자, 평균식 시그마로 얘기해볼까? 몇 분의?
n분의
n분의
N분의 1의 시그마 xi 변량의 총합. 그지? 도수분포표에서의 평균은
n large n분의
이렇게 하자 우리. Large n이 지금 뭐야? 도수의 총합분의 변량 곱하기 도수의 총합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누구? 분산은 어떻게 돼요?
분산은 편 재평평평
n분의 1 시그마 편차 그치. 변량 마이너스 n 평균의 제곱이죠.
재평평제
네.
근데 계산을 할 때는 어떻게 된다고?
재평평제.
그치. 제곱의 평균에서 빼기 평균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그랬죠?
네.
맞아? 도수분포표에서도 시그마 제곱이죠? 분산. 그럼 얘도 어떻게 되니? 이거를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지? 다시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도수의 총합으로 나눠야 되는 거지?